아, 이런 것도 추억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어? 방송 세팅 못하는 스트리머랑 같이 그 스트리머 방송 보는 것도 다 추억이지. 나만 그래? 네, 나만 그렇다고 칩시다. 나만 그런가 봐. 아니, 뭐 후원이 맨날 터지는 것도 아니고 안 터지니까 그냥 포맷 환경 설정하는 거 까먹어가지고.
반성 좀 하던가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미님 미안해.
공부해서 와. 나 지금 일 등 해줬네.
그래. 다음엔 드롭스도 공부해와라.
드롭스가 뭔데? 드롭스가 뭔데? 게임사랑 연계해서 방송 시청 한 시간, 세 시간, 아홉 시간, 열 시간 이런 단위로 보상을 주는데 그것 좀 알려주면 안 돼? 그 드롭스가 어디에 있는지, 어떻게 활성화를 하는지.
마치고 옥방으로 따라와.
존나 웃기네. 방송 관리자 들어가면
진짜 내가 복지관에서 칠십 세 어르신들 핸드폰 카메라 사용법 알려드리는 그 느낌이 나서 참 신선하네.
네, 네.
병신.
어? 존나 웃기네, 씨. 존나.
안 되겠다. 한몸을 절구.
아, 씨발.
아, 우리 퍼, 우리 퍼블 벌금 있어?
안 돼.
아니, 죽일까 살릴까 고민했지만 그건 너무 양심 없는 것 같아서.
에이, 살릴 건 살려야지 그래도.
아, 너무 아파. 제발 청구 한 번만. 제발.
아, 이렇게 인격 키고 가요.
인조 쿨이요.
아, 써졌어, 됐지?
나이스.
그거 저 한 번 더 비벼봐.
내 뒤에 누가 자꾸 아파하는데.
아, 그만 비벼. 그만 비벼.
내가 비비러 가야겠다.
아!
<laughs> 죽어라 할배.
안 돼.
<laughs>
아이씨. 아, 후, 아, 후. 아, 아니, 여기 뭐
아, 정화 터트리던가.
와, 재밌다.
암살자들만 있냐? 용맹 올려!
없어!
아, 씨발.
응, 없잖아.
맛없어. 그러면 나랑 오늘부터 일 일.
아, 슈발.
아.
뭐라고?
이 약 물고 산다.
아, 씨발!
씨발.
뭐야 지금?
아닌데.
아니 나는 왜 걸려?
그, 저 그거 아님? 난 자기 자신과 연애한다임?
<laughs> 뭐야, 저 둘이 딱 걸린 거야?
음.
나 외로울까봐 같이 온 거지, 할배?
아니야. <laughs> 씨발.
개웃기네.
매너 없어.
아, 나. 아, 내 게이지 풀로 차는 거 봐.
아니
아, 진짜.
와, 진짜.
사장님 부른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안 와요.
아 지금 하고 있잖아요.
아, 사장님.
이거 출장 이래놓고 출장비 다 받아갈 거 아니죠?
아니 씨발 하고 있잖아요.
행복하지, 할배?
아니
이제 이 공대로 우리 카멘 가는 거야.
도망가고 싶다. 지랄하지 마!
네.
씨발.
아하, 어, 그 프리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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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딜.
할배는 받을 수 없는 육백!
씨발.
아, 받는 거야 저게? 맞지 않나?
프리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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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딜.
와 지랄하네 진짜.
와, 저걸 물에 빠지네.
어, 저 물에 빠지는 거였어?
차라리 죽는 게 더 마음 편할지도.
마, 네가 탑골공원에서 바둑 좀 둬봤나?
됐, 됐.
어, 잠깐만. 에이, 잘못 눌렀다. 에이, 뭐야, 씨.
어, 누가
에이.
에이.
투표를.
아 이 양반 안 되겠네.
어, 잠깐만.
어, 잠시만.
아까 떴, 아까 깠잖아.
어, 여기.
어.
어, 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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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웜.
와 타이밍 지렸다. <laughs>
하고, 야, 에이, 저저가 잘하네.
우리 웜 있어요?
어, 웜 없는데?
저 타! 저거 타!
야 떨어져! 아 씨발 안돼.
어, 못 탔다.
죽어 다같이.
죽는다.
우와!
<laughs>